안녕하세요. 월간 국회도서관 구독자 여러분. 저는 기획담당관실 송지향 과장입니다. 기획관리관실은 국회 도서관장님을 직접 보좌해야 하는 조직이고요. 기획담당관실, 총무담당관실 두 개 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가 근무하는 기획담당관실은 직제상으로는 다섯 개 담당 업무가 있는데 기획, 예산감사, 교육 법무, 홍보, 그리고 국제협력 담당이 있고요. 열아홉 명의 직원들과 함께 일하고 있습니다. 도서관 중장기 전략과 업무계획 수립, 예산 편성, 직제와 정원관리, 도서관 소관 법규 재개정, 감사, 직원 교육훈련, 홍보, 국제협력 업무까지 도서관 내 그 어떤 부서보다도 수행하고 있는 업무 꼭지가 많은 부서이고요. 조직이 효율적으로 운영되도록 각 부서에 동력을 전달하는 핵심 부서라고 생각합니다. 기획부서 특성상 빠른 판단과 실행을 요하는 긴급 업무들이 종종 있는데요. 과장인 제가 하나도 놓치지 않겠다는 생각으로 너무 세세하게 들여다보고 붙잡고 있으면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큰 그림을 머릿속에 그려놓고 목적과 이치에 맞는지 판단하고 빠른 결단을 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저를 보좌해주는 능력이 출중한 직원들이 있어서요. 담당 계장님들을 신뢰하고 업무를 하다 보면 큰 실수는 피할 수 있네요. 에이아이 시대에 인간이 적응하고 살아남는 방법은 에이아이 기술 동향을 계속 꾸준히 파악하고 에이아이를 제대로 다룰 수 있는 능력을 장착하는 것일 겁니다. 직원들의 에이아이 활용 역량 강화를 위해서 에이아이 전문가 양성 외부 위탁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자격증 취득을 위한 교육을 우선적으로 지원하고 있는데요. 저희는 앞으로도 에이아이 역량 교육을 통해서 도서관 업무에 에이아이를 효과적으로 활용해서 새로운 서비스를 발굴하고 미래 혁신을 선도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할 계획입니다. 월간 국회도서관은 천구백육십사 년 창간 이후 통건 오백삼십오 호까지 육십 년 넘게 발행해온 우리 도서관을 대표하는 기관지입니다. 그동안 시대마다 변화를 계속 꾀해왔지만 특히 올해는 관장님과 직원들이 참여하는 콘텐츠를 많이 확대하였고요. 또 출판 편집 트렌드를 살펴보고 레이아웃이나 가독성 등에 있어서 독자들에게 더 친근하게 다가가고자 계속 고민하고 연구하고 있습니다. 일본 국립국회도서관이나 중국 상해도서관 등 해외 도서관과 정기적인 직원들 인사 교류를 하고 있고요. 공동 세미나를 통해서 도서관계의 새로운 정보나 기술을 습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 팔월에 전 세계 도서관의 가장 큰 축제인 도서관연맹 세계 도서관 정보대회가 부산에서 열립니다. 개최국 의회도서관은요, 분과회의인 세계의회도서관 총회를 또 따로 주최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 국회도서관도 세계의회도서관 관계자들이 다 모여서 각국 의회의 입법활동 지원 서비스와 기술에 관한 정보를 교류하는 그런 축제장이 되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위기를 산불에 비유하자면, 물론 산불은 일어나면 안 되는 심각한 재난 상황이지만 오래된 나무들이 타버려 없어진 자리에 인간은 다시 숲을 재조성하는 놀라운 기회를 만들곤 합니다. 지금 국회도서관은 내 외부의 환경 변화에 대처하는 미래 설계가 필요한 때입니다. 내 외부 환경에 주저하지 말고 새로운 업무와 서비스를 계속 발굴해내고 기존의 업무를 확장시켜 새로운 파생 상품들을 계속 만들어 나간다면 국회도서관이 마주한 현재 위기가 미래에는 기회로 다가올 것입니다. 이를 위해 저희 국회도서관은 계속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